돋보기도 되는 이런 예쁜 돋보기를 제가 발견했어요. 안녕하세요. 오랜만이죠? 아, 지금 날씨가 너무 좋아서 제 등 뒤로 햇살이 너무 빛납니다. 아름다운 가을입니다. 제가 액세서리 목걸이를 하나 하고 있습니다. 이게 목걸이로서는 너무 예쁘죠? 여기 보이시나요? 여기 문양들도 너무 이렇게 예쁘게 나와가 있습니다. 이게 목걸이면서 또 다른 역할을 하지 않을까요? 이게 뭘까요? 목걸이면서. <laughs> 저는 눈이 나빠서 책을 볼 때는 또 이 안경에도 도수가 들어가 있지만 예전에 뭐 한 일 년, 이 년 전까지만 해도 이 도수로 가지고 인터넷도 보고 컴퓨터도 하고 책도 읽었습니다. 근데 지금 나이가 드니까 노안이 조금씩 오나 봐요. 일 년 전부터는 이 돋보기 아니면 책도 볼 수가 없고 화면도 읽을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또 우리 안경 끼는 사람들만 아는 또 이런 불편함이 있죠. 이 안경을 가지고 그냥 운전할 때는 괜찮은데 책을 볼 때는 이 안경 벗고 다시 또 돋보기를 끼야 되고 이러면 굉장히 불편합니다. 모임에 갔을 때는 돋보기를 또 잘 안 가지고 갈 때가 있어요. 그럴 때는 우아하게 앞에 글자가 안 보이도 보이는 척하고 그렇게 앉아 있기도 하죠. 근데 이번에 제가 푸미에서 요런 목걸이도 되면서 돋보기도 되는 요런 예쁜 돋보기를 제가 발견했어요. 그래서 이 돋보기를 가지고 제가 이렇게 걸고 나가면 사람들은 다 액세서리인 줄 압니다. 그냥 목걸이. 그런데 제가 책을 볼 때, 글자를 볼 때 이렇게 톡 갖다 대면 어, 이게 뭐지? 다들 놀랍니다. 이게 바로 돋보기예요. 너무 편리하고 좋습니다. 가방에 넣을 필요도 없잖아요. 또 모임 같은 데 갔을 때 돋보기 잊어버리고 안 가져갈 이유도 없잖아요. 그냥 항상 목에 이렇게 걸고 다니면 되니까. 제가 오늘 이렇게 목에 건 예쁜 돋보기는 푸미 제품입니다. 그리고 제가 오늘 이렇게 숄처럼 걸친 이 제가 한번 일어서, 일어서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끝에도 이렇게 수술이 달려 있어서 걸을 때마다 찰랑찰랑한 것도 있지만 따뜻하기도 하고 가디건도 되면서 이 소매 끝도 굉장히 짱짱하고 늘어지지도 않습니다. 이렇게 입어도 괜찮겠지만 제가 살짝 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가디건처럼 입고 조금만 더 멀리 가보겠습니다. 자, 가디건처럼도 입을 수 있고 또 이렇게 벗어서 저는 머플러로 또 아침에 출근할 때는 쌀쌀해서 제가 머플러로 이렇게 걸치고 나왔습니다. 이렇게 걸쳐도 예쁘죠? 음, 다양하게 숄로도 되고 또 그냥 이렇게 말아서 마후라도 해도 됩니다. 머플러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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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치고 이래도 괜찮죠? 이래도 따뜻하고 아주 실용성도 있고 보온도 되고 겨울에는 그냥 따뜻한 게 최고잖아요. 다른 거 필요 없잖아요. 자, 이렇게 오늘 제가 출근하면서 입었던 제품들입니다. 어디 제품이냐고요? 푸미 제품입니다. 어때요? 안녕.